안녕하세요. 저는 이름은 임성현이고 나이는 스물두 살, 지금 부경대학교 사학과 이제 이 학년 됩니다. 어, 어, 사학과는 일단은 말 그대로 일단 역사학과라서 역사에 대해서 배우는데, 그냥 학교, 고등학교에서 배웠던 이제 한국사 그런 것만 아니라 이제 환경사라든지 근현대사처럼 좀 더 깊이 있는 역사를 배우는 학과고, 답사라는 활동을 하는데 어떤 지역에 가서 그 지역에 관련된 역사를 공부하는 과예요. 어. <laughs> 학교 활동 <laughs> 잘 안 하는데 기억에 남는 거 있으면은 축제 때 그 돈을 많이 쓰셨는지 현아 분이 오셔가지고 그래서 그때 연예인을 딱 봤는데 정말 예뻤습니다. <laughs> 아, 근데 딱히 대학교에 대한 로망 같은 건 없는데 동아리 활동을 밴드부 같은 거를 해보고 싶었는데요. 근데 아, 회식 같은 거 가기 싫어서 <laughs> 안 들어갔어요. <laughs> 기대만 해- 해봤고 안 찾아는 봤는데 안 들어갔어요. 네. 그 학교에서 교환학생이나 어학연수를 보내주는데 올해 교환학생 못하더라도 어학연수라도 가보고 싶고, 학교 생활은 아닌데 봉사활동도 어, 이번에 시- 알바 그, 그만둬서 제가 시간이 좀 남아서 봉사활동도 좀 해보고 싶어요. 주말에 알바를, 빵집 알바를 하고요. 어, 평일에는 시간이 많이 남아서 아, 영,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교환학생 이런 거 하려면 토익을 따야 된다 하셔서 영어 공부를 하고 있어요. 게임을 하거나 그냥 여러 가지 취미 활동 하는데 일단은 게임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시간 많이 남아서 논다고. 네.
무슨 게임을 좋아하세요?
가장 말하면 다 아실 것 같은 거는 오버워치를 하고 어, 스팀이라고 그 사이트가 있는데 여러 가지 게임 모아놓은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서 몇 가지를 합니다. <laughs> 어, 운동하러 헬스장을 다녔었는데 지금은 안 다니고 있어요.